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2월 2일 삼성화재 대 OK금융 국내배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이전 경기에서 3대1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연패가 길어지고 있으며 현재 5연패입니다. 새롭게 팀에 합류한 외국인 자원 마테우스가 빠르게 팀에 녹아들고 있음은 긍정적 대목입니다. 다만 신장호, 안우재, 황경민 등 국내 자원들의 득점 지원은 여전히 기대 이하입니다. 결국 공격 전개 대부분을 마테우스가 책임질 것이 유력합니다. 단순한 패턴 반복이 유력하여 상대 수비진의 쉬운 대응으로 득점 생산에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일정 역시 반등은 어렵습니다. OK금융은 이전 경기에서 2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로 인해 OK금융은 연패 수렁에 빠졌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반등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시즌 삼성화재를 상대로 한 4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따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는 셧아웃 승리로 기억이 좋습니다. 지난 맞대결 셧아웃 원동력은 센터진의 높이 우위입니다. 이를 통해 공수 양면에서 편하게 경기를 운영했습니다. 상대 주공격 자원인 마테우스 봉쇄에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결과 흐름을 보면 삼성화재가 새로운 외국인 자원 마테우스의 빠른 적응을 바탕으로 득점력을 회복하는 페이스입니다. 다만 특정 자원에게 의존하는 공격 전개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OK가 다양한 공격 루트 활용, 센터진 높이 우위를 더해 편하게 승기를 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2연패에 빠진 OK금융은 3위로 순위가 떨어졌고 4위 우리카드와 5위 한국전력에 각각 승점 1점과 승점 4점 차이로 추격당하고 있습니다. 삼성화재에게 패하게 된다면 봄배구가 좌절될 수 있다는 위기의식이 OK금융 선수들의 집중력 상승 효과로 나타날 것입니다. 반면 삼성화재는 마테우스 크라우척이 합류한 이후 토종 선수들이 번갈아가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버티는 힘이 약한 모습이므로 OK금융이 승리할 전망입니다. 팀 공격 및 수비력과 해외 배당 흐름 역시 OK금융이 우세하므로 OK금융의 승리 가능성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2월 2일 삼성화재 대 OK금융 국내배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